안녕하십니까, 투자인기입니다. 요즘 증시가 연일 상승 중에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엄청난 매수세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상승도 지속 유지되고 코스피는 200선, 230선 가까이 와 있고요. 코스피 230선, 코스닥은 720선 계속 상승 중입니다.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이제 부담스러워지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껏 제가 관심 종목으로 분류했던 종목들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주말마다 다음 주 관심 종목을 올리고 있으니까 관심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주식에 자신이 없고 처음이고 이런 분들은 제가 올리는 종목들을 유심히 보시고 흐름을 지켜보시고 나름 자기만의 노하우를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건 너무 많아서 그냥 선별적으로 그냥 볼게요. 동우팜 투테이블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마 이 정도 시점에 본 것 같고요. 한 3주 정도 지났네요. 거의 요 종가 근처에 붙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은 제가 요 시점에 제가 쭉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점, 그리고 여기까지 쭉 계속 상승했습니다. 저는 주봉만 봅니다. 주봉이 흐름이 뭐 일봉이나 뭐 분봉처럼 너무 변화무쌍하게 대응하기도 힘들고 해서 대응을 좀 편하게 느긋하게 하기 위해서 주봉을 보고 있고요. 랩지노믹스는 요 정도 여기 위주로 보시라고 했는데 요 정도 조금 내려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두산퓨얼셀, 이것도 요 지점의 거래량 때문에 여기서 만원에서 지금 한 50% 정도까지 갔네요.
그리고 월덱스는 제가 세 번째 요 지점 요 캔들을 위주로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상승하고 지금 역사적 고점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약간 조정 중입니다. 그리고 제일파마홀딩스, 이거는 이렇다 할 상승을 보이지 않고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이네요. 조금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뉴지랩은 제가 한참 전에 여기서 관심 가져볼 종목이라고 올린 건데, 일단 이거는 손절이 됐을 거예요. 너무 많이 쭉 빠졌다가 확 올라간 거라 이거는 좀 흐름은 상승했지만 일단 손절 안 하고 그냥 버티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던 것 같은 종목입니다. 브릿지 바이오 투테이블, 이것도 여기죠. 이것도 약간 밀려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근처고. 그리고 현대리바트도 이렇다 할 상승 없이 여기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웹젠도 똑같이 약간 상승한 모습인데 이건 뭐 약간 상승이라고 보기도 힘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광동제약은 제가 7,000원쯤에서 관심 가져보면 좋겠다 싶은 종목이었는데 상승은 했으나 지금은 이제 밀려있는 모습인데 어쨌거나 상승은 했습니다. 그리고 풀무원도 여기인데 거의 뭐 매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해성산업도 또한 뭐 그렇게 이렇다 할 흐름은 없이 그 근처를 맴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옵티팜, 이것도 똑같죠. 그리고 DNF도 거의 이렇고요. 그 다음에 노바텍은 이쯤에서 관심 가져보시라고 한 종목인데 지금 한 2배 가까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다우기술도 오르긴 했으나 뭐 이렇다 할 내려와서 뭐 여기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좀 이 정도의 반 정도 청산해 주셨으면 되게 편하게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한국정보인증, 이것 또한 이 지점에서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라고 올린 종목인데, 이건 두 배 찍고 두 배 넘게 찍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SK바이오랜드. SK바이오랜드는 요 지점에서 많이 올랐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이 너무 많아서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골프존 뉴딘홀딩스, 이건 딱 보이죠? 여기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기까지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최근 거고, 골프존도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가비아도 이 지점에서, 아, 아니구나. 이 지점인가? 정확하게 기억 좀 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지점인 것 같아요. 제가 3월 말경에 올려드린 것 같고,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세코도 좋은 모습인데 이 지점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상승했는데, 이거는 종가 근처를 찍지 않고 올라가서 저도 이거는 진입을 못한 종목입니다. 뭐 제가 이걸 올린다고 해서 다 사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저도 이걸 다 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LG하우시스도 보시면 이 지점에서 48,000원에서 64,000원까지 갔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관심 종목일 당시보다 내려온 종목도 있고 많이 오른 종목도 있고, 뭐 여기 근처를 맴돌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평균적인 승률로 따지면 거의 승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종목 대비. 또 딴 게 뭐가 있지?
동일 고무밸트, 이것도 이거는 여기인데 이것도 뭐 애매하네요. 사기 종가 근처를 오지 않고 이렇게 된 상황이라 이것도 살 수 있는 상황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모비스도 있었는데 모비스도 보시면 거의 종가 근처에 올랐다가 뭐 요 근처로 다시 돌아온 모습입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보시면 되게 크게 급등한 종목들도 많이 있고요. 거의 그 종가, 관심 종목 당시인 종가로 갔다 되돌아온 모습도 있고, 뭐 몇몇 개는 약간 내려 있는 상황이라 한 손절을 가운데 두는 쯤에 손절을 하는 거니까 잘리지 않고 그냥 붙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잘린 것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런 상황입니다. 주말마다 올리고 있으니까 저는 어떻게 관심 종목을 뽑아내고 어떤 흐름을 보고 하고 뭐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쭉 지켜보시고 나름대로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